네키TV 안녕하세요. 수린, 나윤, 채영입니다.
채민.
안녕하세요.
와!
예, 습니다. 우리 저번 화에서 얘기했듯이 오늘은 우리 맛있는 음식을 먹을 건데요. 우리 그냥 먹지 못합니다.
네.
어여쁘신 채민님이 들고 있는 룰렛에 있는 저 음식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룰렛을 돌려서 얻어가야 됩니다. 우리 A팀, 우리 푸르미 팀이 A팀이고요.
네.
우리 수린이가 B팀이거든요.
네.
자,
치킨랩 한 개.
와, 치킨 한 개.
너무 짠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초밥 2개.
초밥 두 개.
우와. 물콜라 한 컵.
물 콜라 한 컵입니다. 물이나 콜라 중에 한 컵입니다.
아, 심지어
네.
오, 그럼 우리 콜라 하자.
물 한 컵, 콜라 한 컵 아니고 물콜라 한 컵 중에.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됩니다. 예.
과일 3개, 과일 2조각, 과일 2조각.
아, 과일 두 조각입니다.
조각.
도너츠 2개.
도너츠 두 개.
맛있겠다.
오, 이거 좋다. 마음대로 1개.
마음대로 한 개. 아!
치킨 반마리.
치킨 반마리.
와.
아, 저거 무조건 골라야겠죠?
네, 무조건.
저거 두 번 골라야 됩니다. 기회는 총 5번 드릴 건데요. 물 콜라만 5번 걸려 여러분 오늘 여기 오셔서 맛있는 물을 5컵, 맛있는 콜라를 5컵 이렇게 먹으실 수 있어요. 푸름이 좋죠? 푸름이, 네. <laughs> 잠시 우리 원판 한번 돌려보면 시작할까요? 자, 어디 팀부터 먼저 할까요?
정정당당하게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가보겠습니다.
푸름아, 네가 나가. 너 가위바위보 잘하잖아.
가위바위보!
오!
아, 푸름이 졌네요.
아, 오늘 처음 진 거야.
자, 아, 맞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늘 처음 진 거야.
아, 괜찮습니다. 재영이 하나도 안 괜찮아 보이는데 이제 괜찮다고. 자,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저 원판 맞습니다.
네, 잘 뽑기만 하면 돼요.
자, 수린이 가장 먹고 싶은 뭐죠, 지금? 뭘 할 거죠?
저는 치킨 가장 먹고 싶습니다.
치킨 반마리를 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룰렛을 돌려 주세요.
주세요.
자, 돌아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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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갑니다.
언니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나도 사랑하는데 치킨 반마리.
자, 뭐죠?
과일 두 조각.
과일 두 조각! 자, 잠깐만요.
왜 좋은 거야?
아, 사랑으로 과일 두 조각 받았거든요. 자, 과일 두 조각 어떤 건지 골라주세요. 자, 나윤이 아까 토마토 괜찮다 그랬는데 바로 파인애플 고르거든요. 네, 자, 시작할게요.
맛있겠다.
짠! 별로 기분이 좋아 보이진 않네요. 잠깐만요. 우리 다음은, 우리 푸르미 팀, 우리 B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치킨.
자, 바로 룰렛을 돌려 주세요.
언니, 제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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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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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치킨 반마리, 치킨 반마리. 뭐죠?
과일 3개.
과일 3개.
언니 하루 종일 과일만 먹는 거 아니에요?
자, 과일 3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번에 치킨 반마리가 나올 수 있을지.
얘들아, 과일이 몸에 좋아.
자,
저 지금 손 떨리는데요? 이거 확대 좀 해주세요, 나중에 꼭.
아, 어떡하죠? 아, 네.
제발.
준비, 시작! 룰렛 돌려주세요!
치킨 반마리! 제발.
가자! 반마리 가자!
사과, 사과. 아, 과일, 과일, 과일.
아, 뭐죠?
초밥
초밥 두 개.
초밥 2개!
두 개.
아, 초밥 2개 갑니다.
오.
아, 그래, 좋아요. 초밥 2개 갈게요.
안 돼. 제발 연어는 가져가지 말아줘. 재영이를 위해 연어를 먹겠습니다.
네. 아, 역시 찐우정입니다. 찐우정. 수린이 찐우정입니다.
나 이런 거 너무 재밌어.
예, 너무 좋아하거든요.
<laughs>
계란말이를.
아, 계란말이를.
오.
오.
자, A팀 다시 갈게요. 자, 바로 돌릴게요. 시작! 두 번째 도전, 치킨 반마리, 반마리, 반마리를 향해.
아, 괜찮아.
뭐죠?
도너츠. 도너츠.
아, 도너츠.
도너츠 두 개.
자, 지금 재영이 눈빛이, 아.
얘들아, 너네 뭐 먹고 싶어?
나는 딸기 저거 분홍색.
이거?
어. 아니, 이거 색깔.
그럼 난 이거 갈래. 아, 이거? 그럼 난 이거 갈래. 아!
찐우정. 오늘 우리 찐우정 확인하거든요.
와.
그 다음, 자, 이제 초밥 2개랑 과일을 얻었으니까 이제 당연히 진짜 치킨 하나 얻어야 됩니다. 그쵸?
아, 제발 치킨.
자, 가도록 치킨 반마리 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룰렛을 돌려주세요.
아, 제발, 제발.
가자! 치킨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과일 3개.
예!
과일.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유쌤은 아무런 권한이 없습니다. 자, 과일 3개 골라주세요. 수린이 즐겁게 골라주세요.
와!
룰루랄라. 와, 자, 과일.
정말 맛있겠다!
야, 과일 골라주세요.
아, 지금 치킨 향이 너무 좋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아, 우리 <laughs> 지금, 아, 저 어떡하죠? A팀 치킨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치킨 나올 때 됐거든요.
치킨 제발.
지금 여러분 기회 딱 3번 남았어요.
맞아요. 아.
이 3번에게 또 치킨이 안 나오면 오늘 큰일 납니다. 자, 갑니다.
그럼 이 치킨을
치킨 갑니다. 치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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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치킨, 치킨, 치킨. 오, 진짜로, 진짜로? 아, 지금 조작한 거야.
진짜예요.
진짜, 진짜, 진짜.
어?
와우!
아, 여기 보시면 안 될 것 같아.
진짜로? 아니, 아까 재영이가 몰래 뒤로 MC분에게 사과 하나 딱 줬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살짝 치킨 반마리 하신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제 손가락은 죄가 없습니다.
아닌가요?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한테 몰고 가지 마세요.
그러면은 양념을.
자, 양념치킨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양념치킨 겟 했습니다.
어이구.
와, 와, 영롱합니다. 아, 야.
이 뚜껑이 열리긴 하는군요.
와, 진짜 영롱합니다.
너무 맛있네요.
자, 지금 다 좋은데 여러분들, 아, 물이랑 콜라가 없어요. 먹다가 우리가 목 막힐 수도 있고.
목 막혀서. 안 돼. 아, 물콜라.
아, 저기 넘어가면 안 돼. 우리는 치킨을 따야 합니다.
아, 그럴까요? 아, 알겠습니다.
넘어가면 안 돼.
네, 자, 왠지 콜라
넘어가면 안 돼.
길을 줘야지,
자,
걸릴 것 같은데.
길을.
치킨 영혼을 담아서 나연이 갑니다.
자, 나연이가 눌러주세요.
제발!
돌아갑니다. 치킨을 향해 돌아갑니다. 치킨 향해 돌아갑니다.
뚠뚠 뚜두둔 뚠뚠 뚜두둔.
뭐죠?
도너츠 두 개.
네?
도너츠 두 개.
도너츠 2개.
예! 우리 좋은 거야.
아, 자. 수린아, 좋은 건데 왜 이렇게 힘이 없죠, 지금? 자, 2개.
아, 좋아요.
와.
와! 먹고 싶었던 거 아니야, 수린이?
아, 이렇게 젓가락에 힘이 없을 수가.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콜라 얻어야 됩니다.
콜라.
치킨엔 콜라가 없을 수가 없어요. 자, 재영이가 눌러주도록 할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네.
치콜!
갑니다.
치콜, 치콜, 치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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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치콜 가자!
과일 3개.
아, 이미 과일 많은데.
과일 3개. 아, 자, 과일 3개 갑니다. 자,
아니, 과일로 목을 축일 수 있으니까.
아, 와우.
맞아요. 자,
저 이러다 과일만 먹는.
아주 건강한 식단이 되고 있거든요.
<laughs>
자, 그 다음, 설마, 이거 지금 마지막인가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인데, 잠깐만, 여기서, 아, 이거 진짜 안타깝네요. 어떡하죠? 자, 마지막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수린이가 갑니다.
수린이가 제발! 수린이 손에 운명이 달렸다.
자, 수린이 손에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갈게요.
제발!
가자!
왜?
뭐가 나왔죠?
도너츠 2개.
자, 마지막 남은 도너츠 2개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린이, 자, 도너츠 2개. 자, 가져가세요. <laughs> 수린아, 오늘 수린이가 눈물 젖은 도너츠를 처음 먹어볼 것 같거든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냉정합니다, 게임은. 예.
저희는 다행히 치킨이 있어서.
자, 재영이 이렇게 놀리는데, 지금.
<laughs>
안 들려, 안 들려, 여기.
아, 지금. 재영이, 푸르미, 콜라.
푸름이 갑니다.
푸름이.
콜라 향에 갑니다. 콜라 향에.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돌려주세요.
콜라, 콜라, 콜라. 제발. 제발.
뭐가 나왔죠?
치킨렛 한 개.
치킨랩 한 개. 아!
네?
여기 치킨 파티야.
자, 치킨랩이 저 있거든요. 치킨 하나 가져가도록 할게요.
자, 치킨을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 근데 우리 A팀이 너무 불쌍해서, 아, B팀이 너무 불쌍해서 우리 MC 권한 채민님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채민님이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채민님이 돌려서, 자, 우리 A팀을 위해 MC 채민님이 갑니다. 자, 레디 액션 가도록 해주세요. 갑니다. 자, 치킨 한 마리 갑니다.
아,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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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와!
오, 진짜로? 진짜로?
진짜 치킨 한 마리, 진짜 치킨 한 마리.
오!
와!
오, 대박, 대박.
대박!
이거 진짜 치킨, 이거는 진짜
와, 대박입니다.
대박!
조작 1도 없습니다, 진짜.
치킨에서 반반이잖아.
와, 이거 지금 조작한 거 아닙니까?
대박.
뭐죠? 자사고를 약간 이렇게 했나? 어떻게 한 거죠?
저 지금 성대 결절 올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자, 우리 B팀도 물 콜라를 얻어야 되니까 우리 MC 채민님 기회로 마지막입니다, 지금.
언니, 제발!
아, 지금 왔다, 왔다. 기운이 왔다, 기운이 왔다.
왔다, 왔어. 그분이 오셨어요. 자, 갑니다.
콜라 가자!
네, 뭐.
콜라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자,
와!
뭐죠?
아, 괜찮아요.
초밥 2개.
제가 연어 초밥을 좋아하니까.
아, 초밥 2개. 아, 초밥 2개 갑니다. 지금 목이 맥히거든요. 듣기만 해도 목이 맥히는데, 자, 초밥 2개 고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음식을 다 골랐는데, 여러분들 한번 음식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우리 푸르미는요. 푸르미 음식은 건강해 보이네. 우리 치킨과 치킨랩, 그리고 사과, 그리고 도너츠 있고, 우리 재영이도 보여드릴게요. 어허, 연어초밥. 드디어 연어초밥 얻었어요.
네, 너무 좋아요.
예. 아까 순이가 놀려가지고 엄청 엄청 화나 있는데, 자, 여기 이렇게 도너츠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도너츠 2개랑 토마토. <laughs> 자, 라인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거든요. 자, 이제 치킨 각자 가져가도록 해요.
아, 너무 맛있겠다.
우리 A팀이 양념치킨, 우리 B팀은 치킨.
후라이드.
재영이는 지금 그러거나 말거나 지금 열심히 치킨을 먹고 있거든요. 지금. 아, 열심히 치킨 먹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약간 홈쇼핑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토마토 지금 한 100박스 팔리는 것 같거든요.
자, <laughs> 주문 폭주.
치킨 엄청 오랜만에 먹는데 엄청 맛있어.
양념이 너무 매운데 물이랑 콜라가 없어서.
아, 빨리 보세요. 뒤에 콜라 보세요, 한번.
아, 너무 맛있겠어요.
시원하죠? 보는 것만으로 시원하죠?
네. 아, 구름이 아주 완전 싹싹 다 먹네.
제일 기분 좋아 보이는데.
<laughs> 자, 여러분들, 와, 오늘 피크닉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죠? 왜 얼마나 재밌었냐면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자, 푸름이 입에 다 묻혔죠? 자, 재영이 다 묻혔죠? 이 정도로 우리가 재밌었고, 양념 다 묻힐 정도로 재밌었거든요. 우리 오늘 채민님과 우리 피크닉 했는데 여러분들 어땠나요?
너무 좋았어요.
우리 소감 한 번씩 얘기해 줄게요. 자.
치킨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 우리 나윤이는, 아, 저는 맛있는 거 먹는데 저는 양념치킨 좋아하는데 후라이치킨 뽑아주셨죠?
맛있는 거 먹었어요.
하고 지금 사이가 안 좋아졌거든요. 자, 우리 앞으로 우리 채민님과 우리 재밌는 네키TV 방송 많이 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아니에요.
알겠죠? 우리 채민님, 우리 오늘 토마토 파인애플 맛있었죠?
끄세요, 빨리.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말했죠.
알겠습니다. 오늘 자, 유쌤 빨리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뭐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